지금부터는 캠퍼스 자율전공학부 한울선본의 개표가 진행되는데요. 한울은 어떤 공약을 내걸었는지 조채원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캠퍼스 자율전공 한울선본은 학생회 자체적으로 멘토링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시동 사물함의 위치를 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희망 전공에 따라 크루를 조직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는 현재 지속력이 떨어지는 크루 활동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한 방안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HIBS 조채원이었습니다.
서로 해주고 싶은 말.
같이 함께해.
정후보를 5글자에 비유하자면 아드레날린입니다.
네?
아니요?
죄송해요. 아니, 저 다시 할게요.
네, 컷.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캠퍼스 자율전공학부 선본 한울의 정후보 장유진,
부후보 신승근이라고 합니다.
우선 저희는 크루의 지속력이 떨어지는 문제점을 두 가지로 분류해 보았습니다. 학생들이 지망하는 학과별 크루 배정이 아닌 무작위로 크루와 배정된다는 점과 학과 차원의 크루 활동 지원이 미비하다는 점이 그 두 가지 문제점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문제에 중점을 두어 크루의 지속력을 증진시키기 위한 방안들을 다음과 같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크루 배정 이전에 신입생들의 희망 단과대학, 희망 개별 전공을 조사하여 학과별 크루 배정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 크루별 활동을 촉진시키기 위해 우수 크루에는 소정의 보상을 하거나 학과 차원에서 크루 대항전 등 크루별 활동을 기획 및 진행할 예정입니다. 소중한 한 표를 선사해주세요.
저희에게 선사해주세요.
지금까지 자율전공학부 한울선본의 정후보 장유진,
부후보 신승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캠퍼스 자율전공학부 개표가 끝난 가운데 결과 살펴보겠습니다. 캠퍼스 자율전공학부 개표 결과입니다. 한울선본 장유진 정후보와 신승근 부후보가 총 409표 중 찬성 350표, 반대 53표, 무효 6표로 찬성률 85.6%를 얻어 당선됐습니다. 당선된 캠퍼스 자율전공학부 한울선본을 현장에서 만나보겠습니다.
개표 현장에 나와 있는 이원재입니다. 지금 제 옆에는 내년 캠퍼스 자율전공학부를 이끌 한울선본의 당선인 장유진 씨와 신승근 씨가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제 한 해 동안 캠퍼스 자율전공학부의 회장단을 맡게 되셨는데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우선 이틀간 투표가 진행되는 이틀간 혹시 투표율이 넘지 못하면 어떡할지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많은 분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있다는 사실을 이번에 확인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임기가 시작하고 가장 먼저 이루고 싶은 공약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저희 공약은 저희 공약은 학습권 보장과 크루 제도의 개선 두 가지로 나누었는데요. 그 둘 중에 학습권 보장을 먼저 주도적으로 이루어 나갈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학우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나 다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보여주신 관심 너무 감사드리고 이 관심에 대한 보답은 다음 한 해간 저희가 얼마나 열심히 발로 뛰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갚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당선 확정된 캠퍼스 자율전공학부 한울 선본이었습니다.